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두 절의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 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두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 쪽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마 올해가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지 오백 년이 넘어서 한 오백사 주년 되는 해일 겁니다. 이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오 대 표어를 가지고 있었죠. 그것을 솔라, 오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 대 표, 오 대 표라고 얘기하는데 이 삼 대 표, 오 대 표가 뭐냐 하면 맨 처음 오 대 표 중에 첫 번째 문구가 뭐냐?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 성경 외엔 다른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해서 오직 성경이었고, 두 번째가 뭐냐? Sola Christus, 오직 그리스도, 예수 외에는 다른 이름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래서 Sola Christus. 세 번째가 뭐냐 하면 Sola Gratia, 오직 은혜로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다른 어떤 우리의 선행이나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서 얻는 것이다 해서 오직 은혜, 세 번째가. 네 번째가 뭐였냐 하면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즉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믿음으로 얻는 것이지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다 해서 Sola Fide. 마지막 다섯 번째가 뭐였냐 하면 Sola Deo Gloria, Deo는 하나님을 뜻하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씀을 모토로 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라는 것이 종교개혁의 오 대 모토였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Sola Pi, Sola Christus, 오직 은혜, 은혜로서 구원받는다, Sola Gratia, 오직 믿음, Sola Fide, 그 다음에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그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오 대 모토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직 믿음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십육 절에 가장 먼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당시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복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대신 내 죄를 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 하면 헬라인과 유대인을 나눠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리낀다라는 원어의 뜻은 스캔달론이라고 해서 걸려 넘어진다. 스캔들이라고 말했을 때의 원어의 뜻이 스캔달론입니다. 걸려 넘어진다라는 뜻입니다. 함정, 장애물, 올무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죠. 왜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냐 하면 이 당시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율법 행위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켜야지만 구원을 얻는다, 하나님께서 이걸 기뻐하신다라고 얘기했지만 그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다 보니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근본 뜻인 사랑은 잊어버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 비난과 배척만을 했던 어리석은 모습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와서 보여주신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종교 생활이 아니라 자기 희생이다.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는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보여주니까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자신들의 율법 생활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 복음이 거리끼는 것이 되어버렸죠. 그러면 헬라인들에게는 왜 이방인들에게는 이 복음이 미련한 것이었냐 하면 이 미련하다라는 뜻은 바보스럽다라는 뜻인데 이 당시 헬라인들을, 즉 아테네나 로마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은 지금으로 말하자면 가장 최고의 지식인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보면 헬라인들이 뭘 하냐 하면 새롭게 얻은 지식을 말하고 서로 토론하는 것으로 시간을 보낸다. 그것 외에는 시간 보낼 일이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지금으로 말하자면 최고의 지식인들이 로마 그리스도인들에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들은 어떤 지식층, 지식인들인데 그들은 어떻게 보면 인문학적인 생각을 가지고 인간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도 자신이 신이다라고 선포했죠. 그래서 그들은 사람이 신이 될 수는 있어도 신이 사람이 되는 어리석은 선택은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불안전한 땅이기 때문에 이 불완전한 땅에 완전한 분이 오신다, 완전한 신이 이 땅에 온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요, 말이 안 되는 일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아무것도 아닌 인간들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 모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이 복음은 헬라인들이, 이방인들이 보기에는 가장 어리석은 것, 가장 미련한 것으로서 받아들일 수 없는 사실이었다라는 겁니다. 멍청해도 저렇게 멍청한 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되었고 이방인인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아주 부끄러운 것으로 여겼던 겁니다. 율법을 잘 지켜야지만 구원을 얻는데 무슨 말이 되는 소리냐라는 유대인들과 어떻게 완전한 하나님이 이 불완전한 땅에 오느냐, 말이 안 되는 어리석은 소리다라고 외치는 헬라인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이 복음, 십자가의 복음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가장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은 분명하게 그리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율법적으로도 유대인들에게 지지 않는 율법의 생활을 했던 바울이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즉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십자가라는 것은 유대인들한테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구약의 신명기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다라고 율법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저주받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이 하나의 큰 딜레마였죠. 저주받은 예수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할 수 있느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인데 저주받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느냐라는 것이었죠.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대답하는 것은 그 저주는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것이다. 그것이 은혜다라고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행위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오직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구원이 결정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마르틴 루터는 수도사였습니다. 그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 많은 고행을 마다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무릎을 꿇고 성 베드로 대성당을 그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를 반복하였고 재칙으로 자기 몸을 두들겨 갈기기도 했으면서 정말 구원을 얻기 위한 종교적인 생활을 가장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수도 생활을 하고 나면 아, 내가 구원을 얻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점점 옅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을 다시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더 강한 수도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다시 자신을 금욕 생활로 빠뜨리고 금욕적인 생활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얻었구나 하는 만족을 얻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그는 깨달았던 겁니다. 이것이 구원을 얻는 조건이 아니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아무리 수도적인 행위를 많이 하고 자신을 몸을 괴롭게 하고 금욕적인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기에게 온전한 구원의 해답이 되지 못했고 온전한 구원의 만족을 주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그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한 것이 하나 있었죠. 그게 바로 무엇이냐 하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온다는 겁니다. 다른 행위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믿음으로 복음에 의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받게 되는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이후로 그를 괴롭혔던 종교 생활, 금욕적인 생활에서 자유하게 되며 놓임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외친 것이 바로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예수였던 겁니다. 구원을 받는 데는 인간적인 다른 조건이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요즘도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유혹들을 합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너희가 구원을 받으려면 착하게도 살아야 한다. 그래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유혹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은 구원받은 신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는 것이지 그것은 구원받기 위한 조건이 아닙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이죠. 구원은 오로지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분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만 받는 것이 구원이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행위가 끼어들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행위가 끼어든다면 그때부터 그 구원은 나의 공로가 함께 개입된 구원이 됩니다. 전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에는 인간의 공로나 인간의 행위가 절대로 끼어들 수 없습니다. 오로지 복음만이 구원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말하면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의는 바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처벌하셔야 되는데 이 죄인들을 다 죽일 수 없으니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시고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심판받게 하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사랑을 보이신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를 이룬 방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영어 성경 가지신 분 계십니까? 영어 성경 가지신 분이 있으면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을 영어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없나요? 영어 성경을 해석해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에 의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어진다는 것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의 뜻입니다. 즉 무엇을 말합니까? 복음은 처음도 믿음이요 끝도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뭡니까? 구원은 오로지 무엇으로 이루어진다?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오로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구원이고 그 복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여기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인용하죠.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는 것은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 당시 하나님께 한 가지 의문을 나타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정말 악한 짓을 많이 하는데 왜 저렇게 승승장구하고 하나님의 민족인 우리 유다 백성들과 유다 민족은 바벨론이라는 나라한테 포로로 잡혀가고 꼼짝 못하고 멸망당해야 합니까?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해서 벌을 받는 것은 알겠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잘못된 행동을 하는 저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 나라가 왜 저렇게 잘 삽니까? 지금 미국, 소련, 중국처럼, 미국과 중국처럼 왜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저렇게 잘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바벨론은 심판받지도 않고 왜 저렇게 승승장구하며 잘 나가고 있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 심판 때에는 바벨론 백성들이 어디 숨을 데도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대답을 들은 하박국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한 것이 뭡니까? 정말 불의가 득세하고 정말 불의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 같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리석게 사는 것 같이 보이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오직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얘기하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으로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것이 구원의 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벨론이 득세하는, 불의가 득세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래서 불의롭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그것이 구원의 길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의인들은 그 생활 속에서도, 그런 세상 속에서도 믿음으로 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인용하여 사도 바울은 오직 믿음만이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어떤 행위나 어떤 인간의 공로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무언가 들어가는 그 순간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구원이 아니라 인간의 공로요 인간의 은혜가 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온전히 굳게 지켜야 합니다. 복음 안에서 자신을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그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죠. 구원받기 위한 삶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구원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얻는 겁니다. 여기에는 세상 다른 어떤 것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시키는 능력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록 세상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여기에다 자꾸 다른 것을 가미하라고 합니다. 인간의 공로라든가 인간의 행위라든가 율법을 가미해야지만 참된 종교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가 결론을 내렸죠. 그런 시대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는 인간을 중요시하며 인간의 공로와 행위를 중요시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교회는 분명히 이야기해야 합니다. 구원에는 인간의 공로는 전혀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그 모든 죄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한 채로 그 피의 보혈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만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의 의요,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다른 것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았다라고 세상을 향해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의 공로나 행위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도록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로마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구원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로지 우리가 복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는 사람의 행위나 공로가 또 세상에 어떤 것이 들어갈 수 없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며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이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을 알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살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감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어떤 것도 이곳에 들어오지 않게 하시고 오직 은혜로서 오직 예수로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라오며 감사하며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